안녕하세요, 라쥬입니다. 오늘은 가정에서 아주 유용하게 쓰일 다이소 추천템을 모아봤는데요. 입소문으로 더 대박난 아이템, 드디어 출시된 신상 꿀템 등 14가지 가득 담아봤어요. 그럼 오늘 영상도 즐겁게 시청해주세요. 일상적인 청소마저 버겁게 느껴지는 계절, 여름이 왔어요. 조금만 게을러져도 금세 먼지와 기름으로 끈적이는 주방. 이런저런 청소용품은 구비해 두었지만 그마저도 일일이 골라 쓰기 귀찮은 무더운 여름. 이거 하나면 다 해결되는 만능 클리너 소개할게요. 절취선이 있긴 하지만 필요한 만큼 가위로 잘라 쓰는 게 편하더라고요. 끈적하게 달라붙은 기름때는 일반 물티슈로는 잘 안 지워지고 행주로 닦자니 행주에 흡착한 기름때 제거가 더 문제잖아요. 웬만한 묵은 때, 기름때 싹 지워주는 만능 클리너로 쉽게 해결해보세요. 짱짱한 소재의 클리너 티슈로 켜켜이 쌓여 뭉친 먼지도 힘들이지 않고 부드럽게 닦을 수 있어요. 집안 구석구석 간편하게 청소할 수 있는 꿀템인데 용량도 넉넉해서 하나면 꽤 오래 써요. 2,000원으로 나의 노동력을 아껴보세요. 주방 청소하다 보면 이런저런 솔을 사용하는데요. 크기가 애매하거나 너무 쉽게 망가져서 아쉬울 때가 많았어요. 이건 정말 1,000원인 게 말이 안 되는 혁명템인데요. 한쪽은 냄비에 생긴 녹이나 탄 자국 제거에 효과적인 황동솔이고 다른 한쪽은 물때나 틈새 청소에 좋은 플라스틱 솔이에요. 양쪽 모두 솔이 빳빳하고 힘이 세서 쉽게 망가지지 않고 세척력도 정말 훌륭해요. 프라이팬 바닥에 생긴 탄 자국도 이 황동솔이면 말끔하게 지워지고 플라스틱 솔은 주방 구석구석 틈새까지 개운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 이렇게 2in1이라고 해도 너무 착한 가격인데 손잡이 부분에 또 하나의 쓰임새가 있어요. 바로 튼튼한 플라스틱으로 된 scraper. 냄비나 프라이팬에 눌러붙은 음식들 물에 살짝 불려서 밀어내면 기스 없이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어요. 걸어서 보관할 수 있도록 만든 디테일까지 정말 100점 만점이에요. 여름에 특히 텀블러를 많이 쓰는데요. 이거 세척이 늘 일이더라고요. 식기세척기에 맡기자니 기스도 생기고 과연 안쪽이 깨끗하게 닦일까 싶어서 결국 직접 닦게 되는데요. 그나마 이런 입구 넓은 원통형이면 다행인데 입구는 좁고 몸통은 넓은 호리병 스타일은 더 난감해요.
물병 전용 솔로 닦아도 굴곡진 부분은 깨끗하게 닦기가 어렵고 잘 닦였는지 확인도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 발포 세척제를 사봤는데 이거 정말 신세계더라고요. 동전만한 크기의 작은 타블렛이 총 10개가 들어있는데요. 뜨거운 물을 텀블러에 약 80%만 채워주고 타블렛 하나를 퐁당 빠뜨려주면 안에서 탄산이 부글부글 올라와요. 점점 풍성한 거품이 되어 살짝 흘러 넘치는데 그대로 약 10분간 방치해두면 거품이 알아서 텀블러 내부를 세척해줘요. 솔질 한 번 없이 이렇게 간편하게 텀블러를 깨끗하게 세척할 수 있다니. 번거로운 숙제 하나가 완벽하게 해결됐어요. 내용물을 비워내고 깨끗한 물로 몇 번 헹궈주기만 하면 반짝반짝 깨끗해져요. 심지어 늘 신경 쓰였던 냄새까지 말끔하게 사라지더라고요. 어떤 형태의 텀블러나 물병도 간편하고 깨끗하게 세척할 수 있어서 추천해요. 주방에서 매일 사용하는 타이머. 눈높이에 붙여두고 쓰고 싶어서 양면 테이프형 찍찍이를 사용해봤는데요. 생각보다 떼고 붙이는 게 번거롭기도 하고 자꾸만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결합형 후크를 구입해봤어요. 딸깍 소리와 함께 안정적으로 결합되는 스티커형 후크예요. 나중에 배터리를 갈려면 배터리 마개를 여닫기에 불편함이 없어야 하는데 이건 가위로 잘라 사이즈를 조절해서 쓸 수 있어서 더 좋더라고요. 내심 이건 안정적일지 빼고 껴는 게 불편하진 않을지 걱정했는데 찍찍이보다 훨씬 안정감 있고 사용하기도 편하더라고요. 배터리를 갈 때 외에는 분리할 일이 거의 없는데 이렇게 붙여두니 보기에도 깔끔하고 애매하게 공간 차지할 일 없어 좋아요. 작고 귀여운 온습도계도 거실 벽에 착 붙여주고 맨날 찾아 헤매는 에어컨 리모컨은 뒷면에 약간 굴곡이 있어서 후크를 세로로 길게 잘라붙이니 안정적이더라고요. 이렇게요. 괜찮죠? 어디에 붙일까 하다가 커튼 뒤에 살짝 숨기기로 했어요. 유난히 자주 잃어버리고 한여름 외에는 쓰지 않아 보관 장소를 잊어버리곤 하는데 이렇게 두면 더 이상 찾아 헤맬 일 없을 것 같아요. 피클이나 잼 등 다 먹고 나서 생기는 빈 유리병들. 튼튼해서 버리긴 아깝고 왠지 쓸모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이 스티커는 또 왜 이리 떼기 어려운지.
그런 고민들을 한 방에 해결해준 리폼 패브릭 스티커예요. 원하는 크기로 잘라서 붙여주기만 하면 되는데 패브릭 스티커라 유연하게 잘 늘어나고 깔끔하게 붙어요. 또 반복 패턴이라 부족한 부분은 덧붙여도 별로 티가 안 나더라고요. 뚜껑까지 리폼해주면 완전히 새로운 유리병으로 재탄생해요. 패턴은 총 4가지인데 모두 예쁘더라고요. 짜잔, 너무 귀엽죠? 이제 유리병 버리지 말고 리폼해서 재활용해보세요. 몇 개월째 품절 대란인 초인기템 실리콘 조리도구들 소개할게요. 이 스패츌라는 다른 제품들에 비해 좀 더 단단한 게 특징인데요. 그래서 더 본래 기능에 충실하고 활용도도 높아요. 내용물을 깔끔하게 덜어내는 건 기본이고요. 꽤 단단해서 뒤집개로도 잘 쓰여요. 이 실리콘 스푼도 보기보다 단단한 게 특징인데요. 안으로는 적당히 잘 휘지만 밖으로는 거의 휘지 않아요. 조리할 때 냄비나 팬에 긁힐 걱정 없이 편하게 사용하는데 스패츌라 역할까지 겸해주니 더 실용적이에요. 요즘은 주방에서 이 두 가지 조리도구에만 자꾸 손이 가더라고요. 크기는 일반 밥숟가락 정도로 작은데 작아서 더 쓸모가 많은 느낌이에요. 이건 요즘 정말 구하기 힘든데 눈에 보이면 일단 쟁이시는 거 추천해요. 집에서 주로 액체형 비누를 사용하는데 어느 순간 보니 선물 받은 고체 비누들이 많이 쌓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일부러 고체 비누를 쓰고 있는데 이거 참 둘 곳이 없어 난감해요. 매번 닦는 것도 번거롭고 닦아도 그때뿐이고요. 그런데 다이소에 2장에 1,000원짜리 비누망이 있더라고요. 고체 비누를 비누망에 넣어서 공중부양으로 보관할 수 있게 해주는 제품이에요. 비누가 바닥에 닿지 않아 오염이나 세척 걱정에서 해방이에요. 비누망을 사용하면 거품도 훨씬 잘 나서 사용하기에도 더 좋다는 사실. 고체 비누, 이제 더 편하고 청결하게 사용할 수 있겠어요. 이건 예전에 이케아에서 구입해서 정말 잘 쓰고 있던 마그넷 용기인데요. 거의 똑같은 디자인과 성능으로 다이소에서도 출시됐더라고요. 크기나 디자인은 거의 동일하고 차이점이라면 뚜껑 디자인과 마그넷 크기 정도예요. 투명한 뚜껑으로 내용물을 바로 확인하기 좋아서 자주 잃어버리는 자잘한 물건들 보관하기 딱 좋아요. 자성이 있는 곳 어디든 착착 붙여서 사용하니 공간 차지도 적고요. 요즘 이케아에서 찾기 힘든 희귀템 다이소에서 훨씬 저렴하게 득템해보세요.
유난히 자주 놓치게 되는 청소구역이 있는데요. 바로 전자레인지 내부예요. 여름에 특히 세균 번식 위험이 커서 전자레인지 청소는 필수인데요. 사실 은근히 번거롭고 귀찮거든요. 이건 전자레인지에 클리너 시트 한 장을 넣고 1분간 돌려주면 클리너 성분이 열을 만나면서 내부에 붙어있던 기름과 찌든 때가 불어나요. 클리너의 열기를 조금 식혀준 뒤 전자레인지 내부를 가볍게 쓱 닦아주면 힘주어 닦지 않아도 내부 오염이 깨끗하게 제거돼요. 눈으로 보고 나면 안 닦을 수 없는 전자레인지. 시트를 뒤집어서 전자레인지 외부와 함께 겸사겸사 세탁기도 닦았어요. 불리고 세제 뿌리고 헹구고 그 귀찮은 과정들을 시트지 한 장으로 가볍게 해결해보세요. 한번 써보면 전으로 못 돌아가는 것 중 하나가 뽑아 쓰는 키친타월인 것 같아요. 너무 편하긴 한데 은근히 가격이 비싼 느낌이었거든요. 그런데 다이소에서 무려 150장에 1000원이라는 엄청난 가성비템으로 나타났어요. 상자가 커서 홀더에 안 들어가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 정도쯤이야. 비닐에 옮겨 담아 사용하면 될 일. 약간의 번거로움을 이길 만한 가격이잖아요. 이게 다이소 올해 상반기 판매량 5위를 기록한 인기템이래요. 이만한 가격에 사기 어려운 제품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저렴한 가격에 퀄리티 좋은 제품이라 저도 쟁여두고 쓰고 있어요. 저희 집은 거실과 주방이 기역자 형태라 에어컨 바람이 주방까지 잘 안 들어와요. 왠지 주방에서 잘 쓰일 것 같아서 탁상용 선풍기를 하나 구입했는데요. 이것도 요즘 품절 대란템 중 하나예요. 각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고 3단으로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는데 이 조그만 게 바람은 제법 강력해요. 배터리 잔량 표시가 되는 점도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이거 하나만 있어도 거실의 찬바람이 주방까지 시원하게 들어오더라고요. 주방에서 조리할 땐 이렇게 자석고리에 걸어서 사용하기도 하고 설거지할 때는 창문 앞에 걸어서 사용해요. 작은 선풍기 하나로 주방 살림이 한결 쾌적해졌어요. 주방에서 사용하는 랩은 다이소 제품으로 정착한 지 꽤 되었어요. 매번 뜯어쓰면서 불편했는데 이 슬라이드 커팅 기능이 정말 신세계더라고요.
필요한 만큼 당겨놓고 커터를 쓱 이동하면 랩이 깔끔하게 잘려요. 처음 다이소 슬라이드 커팅 랩을 구입할 때만 해도 이런 제품이 거의 없었거든요. 요즘은 비슷한 제품이 많긴 하지만 가격은 다이소가 역시 최저가일 거예요. 랩도 살짝 두꺼운 느낌에 서로 달라붙는 현상도 적더라고요. 넉넉한 용량의 실용적인 사이즈라 추천해요. 여름에는 꿉꿉한 냄새 때문에 세탁을 더 자주 하게 되는데요. 소량 세탁을 컬러별로 다시 나눠서 세탁하기에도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에는 주로 세탁세제와 이염 방지 시트를 사용해 한 번에 세탁해요. 여름엔 세탁만 가벼워져도 한결 살만하잖아요. 이렇게 보면 저 창 너머가 제법 시원할 것 같지만 현실은 아주 덥고 습한 바람이 불고 있어요. 하지만 이토록 선명한 뭉게구름도 무더운 여름에만 볼 수 있는 특별한 광경이죠. 이염방지 시트를 여러 가지 사용해봤는데 다이소 제품도 부족함이 없더라고요. 이염 방지 시트는 세탁 횟수를 줄여주는 장점도 있지만 먼지 흡착 역할도 겸해주니 이제는 세탁 필수품이 아닐까 싶어요. 여름엔 뭐든 최소화 간편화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세탁에 힘 빼고 땀 빼지 말아요, 우리. 오늘 살림 가볍게 끝내고 아이 하원 전까지 푹 쉬어가야겠어요. 최근에 여러모로 마음이 소란스러운 일들이 몰아쳤었어요. 그러는 와중에 아이도 아파서 완전히 방전 상태였는데 잡념을 떨쳐내고 집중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게 새삼 감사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요즘 들어 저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주시는 구독자분들이 참 많아서 과분하리만큼 감사하고 행복해요. 저도 여러분께 좋은 에너지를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더 많이 노력할게요. 오늘 영상도 귀한 시간 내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알차게 준비해서 돌아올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